신차 검수 구간에 있어서 워터 스팟과 스크래치를 제거하기 위한 glaze 작업을 진행을 했었죠. glaze가 진행이 되었지만 본 작업 중에 또 발견된 부분이라든지 마음에 안 드는 구간에 있어서는 또 부분적인 케어가 진행이 된 다음 유리막 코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작업이 완료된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작업 내용으로 보면 레이노 S9 썬팅이 진행이 되었고요. 전면 유리 빛 투과율 35%, 그리고 측후면으로는 15% 필름이 세팅이 되었습니다. 후면 열선 또한 한 장의 필름으로 성형 과정을 거쳐서 원피스 시공이 되었고요. 차량 실내에서 시인성을 한번 볼까요? 장착된 블랙박스는 파인뷰의 LX2000입니다. 최신의 기종이고 요즘 가장 핫하게 나가고 있는 블랙박스 중에 하나죠. 블랙박스 배선은 모두 흡음 처리 되어서 마감이 되었고요. 155도 와이드각의 FHD FHD 화질이고요. 3.5인치 IPS 패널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지금 주력으로 나가고 있는 유리막 코팅제는 브릴라 레드라인인데요. 해당 차량은 브릴라 레드라인이 아니고 나노테크 제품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나노테크 제품도 슬릭감하고 발수가 상당히 좋은 제품 중에 하나죠. 그리고 하루 정도 지금 지난 상태에서 도장면을 체크해 보니까 채도도 상당히 깊어진 상태.
보시는 것처럼 reflection 또한 상당히 화려합니다. 문제가 많았던 천장 부분도 깔끔하게 작업이 진행이 되었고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작업량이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댓글로도 문의를 주시고 메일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전화 문의도 상당히 많이 주시고 계신데요. 혹시나 통화가 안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제가 후에라도 전화를 다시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 작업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